홍조 질환 얘기할 때 여기를 가장 먼저 봐요.
신기하네. 몰랐었어요.
홍조가 있는 이유 자체가
피부 장벽을 하려면 화장품이나 이런 거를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경계가 있어요. 그렇죠?
경계?
응, 맞아.
여기 경계가 이렇게 있어요.
빨갛네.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다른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기는 홍조 영향을 받지 않고 여기는 받기 때문에 여기에 색깔 차이가 있다는 게 홍조가 있다는
음.
음,
거고, 우리가 홍조 질환 얘기할 때 여기를 가장 먼저 봐요.
몰랐어.
홍조가 있네요. 그러니까 혈관이 늘어나 있다는 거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얘기한 것처럼 불이 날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불이 잘 붙는. 음,
그러니까 염증이 쉽게 생기는 그게 홍조.
어, 신기하네요. 몰랐었어요, 여태까지.
그러니까
그리고 엄청 건조해요.
그 피부, 그러니까 그것도 다 연관이 있어요. 홍조가 있는 이유 자체가 피부가 반응을 빨리 하는 건데, 그러면 피부를 보호하는 보호막이 튼튼하면 아무래도 자극을
음,
저는 궁금한 게 음식 개선 이런 거
많이 막아주겠죠. 그러니까 피부가 좀 덜 반응할 텐데 보호막이 깨져 있으면 자극에 바로 반응을 하니까, 그러니까 홍조도
음, 음, 음,
음식도 이런
빨리 나타났을 거고,
음,
속이랑.
건조하다는 건 피부 장벽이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피부 장벽을 하려면 화장품이나 이런 거를 조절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저는 그 상술이죠. 화장품 회사의 상술.
음,
화장품을 써서 피부를 막 영양을 공급하고, 제가 아까 어떤 글에도 썼는데 그 답변 쓰면서 화장품을 써가지고 우리가 보습제를 써서 영양을 공급하고 수분을 채워주고 이런 표현을 쓰면 그럴듯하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거는 수분을 못 채워주거든요.
음,
음.
영양 공급도 못 해줘요. 투과가 안 되니까.
음.
아,
아, 투과가 아니고.
아무리 좋은 걸 넣었다 한들 발라놓으면 우리 피부가 되게 견고하기 때문에 아무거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안 들어가. 음, 못 들어가.
거의 못 들어갈 거예요.
거의 그냥 이렇게 그냥 날아가는 거니까.
그냥 겉에 있다가 씻겨
밖에 있다가 가는 거,
어, 어.
나가고, 그리고 걔가 영향을 줄 수 있는지도 미지수예요.
씻겨나.
아니 그렇게 좋은 거면 우리가 뽑아다 주사로 다 하고 있겠지.
음, 네, 네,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영향을 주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우리가 뭐 최근에 항산화 이런 것들은 이제 가능성을 얘기를 하기는 해요.
네, 네.
어떤 식으로 해서 영향을 주고 그런 연구를 안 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화장품들이 주장하는 내용들은 허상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수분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수분을 가둬주는 거예요.
음,
정확하게 우리 보습제라는 거는 말이 보습이잖아요.
음,
수분을 보호한다는 뜻이죠.
네.
그게 이름이 가장 정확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수분을 공급해주는 게 아니라
어, 왜? 어, 인사드렸어, 선호?
부끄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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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 정확하게 하야죠.
초코.
두 가지 성분이 있거든요. 보습제는 크게는. 하나는 우리 습윤제라고 수분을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 게 있어요.
네.
얘네들은 수분을 이렇게 많이 머금고 있을 수 있고, 밀폐제라고 이 기름 성분들
네.
어, 아빠가 줄게.
수분을 덮어버리는 거예요.
알았어. 엄마는 물만 끓일 거야.
어,
두 개가 같이 해서 수분을 유지해 주는 거예요.
포도.
그렇게 해주면 피부 장벽이
아빠 초코도.
알았어.
구조적으로는 개선이 안 되지만 수분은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마르지는 않는 정도만.
어,
그러니까 그
포도.
선우야.
정도를 해주는 게 보습제고, 보습제가 이렇게 수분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해주면
네.
포도.
그냥
어, 이거.